공부도 별로 못했던 친구가 학교에서 특별상을 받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. <laughs> 친구 할아버지께서 독립운동을 하셨는데 그 자손에게 주는 상이라고 하더군요.
오.
너무 부러웠던 저는 집에 오자마자 아빠한테 물었어요. 아빠, 우리 할아버지는 뭐 하신 거 없어?
뭐? 뭐? 뭐를 해?
우리 할아버지는 역사적으로 뭐 중요한 일을 하신 거 없냐고. 그때 옆에 있던 엄마가 말씀하셨어요. 너희 할아버지 역사적인 일 많이 하셨지. 평생 바람을 피우셨다. 옷깃만 스쳐도 작업을 하셨어요.
아, 바람은 무슨 바람이야? 왜 앞에서 지금 사람 창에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어요. 딸아, 할아버지는 바람을 피우셨다기보다는 사랑꾼이셨어요. 평소 사랑이 넘치는 아주 아름다운 마음이 따뜻한 분이셨지.
뭐야? 그럼 외할아버지는 뭐 하신 거 없어? 외할아버지.
좀 전에 친할아버지 얘기하신 거잖아요, 그죠?
기회다 싶었는지 아버지가 당당하게 말씀하셨어요.
너희 외할아버지 역사적인 일을 아주 많이 하셨지.
뭐 하셨는데요?
평생 노름을 하셨단다. 아주 역사적으로 노름을 하셨어요. 논밭을 모두 팔아잡수셨지.
아이 뭐야! 노름 무슨 노름을 했다 그래. 친구들이랑 놀이삼아 그냥 조금 노신 거 가지고. 요즘 세상에 우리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 프로게이머야. 프로게이머! 그렇습니다. 친할아버지는 프로사랑꾼, 외할아버지는 프로게이머. 저는 명문가 자손이었어요. 아주 자랑스럽습니다. 랄랄랄라.
진폭.